좆됐다. 전사의 길이 이렇게 힘들 줄은 상상도 못했다. 60일 썬콜을 찍은 경험이 있기에 육성은 자신 있었다. 하지만 경쿠 150장과 썬콜이라는 치트를 이용해 61레벨을 올린 내게 있어 61 썬콜이라는 업적은 마치 해병대 앞에서 훈련소의 힘듦을 호소하는 공익에 지나지 않았다. 압도적 성능으로 순식간에 몬스터를 쓸어담는 법사와 달리 느릿느릿 걸어가 간신히 한 마리를 잡는 전붕이. 이딴 걸 직업이라고 만들었냐 진짜. 그렇다고 징징대고만 있을 순 없는 노릇. 내가 처한 상황이 고통스럽다면 고통스러운 상황에 적응하면 그만이다. 진정한 전사로 거듭나기 위해 다시 고행길에 오른 끄둥이. 그렇게 시작된 감사의 파워스트라이크. 참된 수련의 과정 속 진정한 전사의 의미를 배워가고 있었다.
構えて。1万。
그렇게 묵묵히 사냥을 이어나간 결과 어느덧 35레벨에 달성하게 된다. 그렇게 한 번의 성장을 뒤로하고 35제 장비를 장만하기 위해 제인케와 이런저런 득템을 전부 처분. 새해 덕담은 서비스다 윤서가 크. 그렇게 하이랜더 이상과 다크 크로스 체인 메일을 구매. 장비를 샀으니 뭘 해야 할까요? 뭐긴 뭐야 주문서작이지 크크크. 만지 앞에서 망설일 것 없이 바로 발라줍니다. 홍이. 어? 한 장만 더. 지자 가즈아 제발. 는 사실 떡작이었구연 크크. 떡작 완제품을 살 수도 있었지만 100%라 할지언정 직접 주문서를 바르는 쾌감이 있기에 직접 발라주었다. 족구린 성능의 전붕이일지라도 극강의 성능인 오린트 법사에 비해 한 가지 좋은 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장비를 맞추는 재미가 있다는 것. 우드완드와 거적대기 하나로 장기간 버티다가 그저 가운에 노를 끼는 게 다인 법사와 반대로 전붕이는 구간마다 장비를 맞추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다. 뭐라고요? 정석 법사는 구간별로 장비 맞춘다고요? 어쩌라고요? 크크크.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그렇게 완성된 장비들. 가성비로 맞춘 장비들이 흡사 중고 아반떼를 뽑은 사회 초년생과 다를 바 없다. 자, 그럼 시운전 들어가자. 뚜벅이로 살아온 지난날에 비하면 하이랜더의 성능은 아주 전륜했다. 빠름이라는 공격 속도에 부스터를 더해 매우 빠른 공격 속도로 파이어보드를 도륙내는 모습을 보아라. 거의 갈아마시는 수준이다. 달라진 전붕이의 모습에 과거를 떠올리는 끄둥이. 고통의 지난 날들을 뒤로하고 전붕아 미안하다 고마워. 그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이어가다 보면 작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레벨업 야미. 이 작은 성취감들이 모여 빛나는 미래를 만들 것이다. 나는 오늘 나약했던 마법사의 모습을 버리고 비로소 진짜 전사가 되었다. 근데 페이지에게도 빛나는 미래가 존재하긴 하죠.